나 있어요, 이미. 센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슈퍼 점프. 이, 여기는 안 되는구나.
어, 여,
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
차 소리. 차 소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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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있다.
오.
어, 있어? 있어, 있어, 있어? 어디, 어디, 어디?
어, 배트브레인 건물 안에.
어, 저기 있다. 야, 너 쪽으로 간다.
돌았다. 아, 여기.
우와, 씨발.
오, 이걸? 이걸?
잠깐만, 잠깐만, 와줘, 와줘, 와줘. 빨리 와줘, 빨리 와줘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하고.
<laughs> 범규, 범규가 바로 있다, 두 명.
아니, 아.
아, 두 명이에요?
어.
도망가야지.
<laughs>
아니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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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빨리 가. 아니, 지금 내, 내 파, 내 템 파밍하고 있어.
등 보이면 안 돼, 등 보이면 안 돼.
아니, 내 템 파밍하고 있다니까?
내가
<laughs>
도망가야지.
차에서 교전해. 어, 그냥 간다.
도망가. 오, 오, 오.
<laughs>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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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어, 잠깐만. 살려주세요.
동규야, 바퀴 다 터졌어.
아니야, 하나만, 하나는
<laughs> 존나 웃긴다. 끝까지 도망간다.
진짜.
<laughs>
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어,
I'm alive. 어,
오,
어. 수고했어, 똥차. <laughs>
끝내주네 그냥. 차. 왼쪽에, 왼쪽에 차 소리.
저거 좀만
응. 저놈의 차를 뺏자.
오.
다시 한대?
할 수 있어. 근데 어디로 갔?
어느새 멀리 가버렸는데.
이미 갔어.
<laughs> 어느새, 어느새 가버렸네.
어?
이제 오토바이 한 대쯤은 있을 것 같은데.
어? 유에이치다.
어?
어.
있다.
아.
어디?
저 있잖아.
<laughs> 어디래?
오!
<laughs> 진짜 시, 시야, 시야 절망적이다.
오! 아!
그건
벌써부터.
너도,
모독이고, 아, 모, 모욕이고.
어, 뭐야?
어, 어, 어.
야,
어, 나 쫄보, 나는 쫄보, 나는 쫄보.
<laughs> 졸라 웃긴다.
너 어디가, 어디가,
어, 자기장 밖으로 간다.
어, 쫄보라는 멀리서 도망가.
<laughs>
어, 쫄보라는.
아, 졸라 웃겨. 어디가?
어디가, 어디가,
됐다. 간다.
뭐가 돼?
어, 뭐야?
<laughs> 어, 아주 땅 개구린 대로 가는데.
여기 뭐야?
<laughs> 어.
어, 일로 왔어?
아.
어, 살려주세요.
저기 저기. 어, 뭐야? 아니, 아니.
아, 존나 웃기네. 안 돼!
어, 잠깐만.
뭐 하는 거야?
아, 도로로 가자. 침착해.
<laughs> 도로 찾았어. 아, 얘 웃기네.
어? 삼토바이다, 삼토바이.
어?
삼토바이다.
아, 됐어. 필요 없어.
<laughs> 어, 꿀잼 안 왔네.
난 이걸로 간다. 어, 잠깐만.
어?
꿀잼은 저건데.
기름이 없잖아? 아니다. 그냥 간다. 나는 이거와 같이 죽겠어.
저기 자기장 안 들어가네?
번개야, 물속 가자, 그냥.
어, 여기 따개비. 어?
보트, 보트.
어, 잠깐만.
어어어.
나 원하지 않았는데.
오, 오, 오. 뒤로, 뒤로 갈 길 없나?
없어요. 이거 끝났어요, 이거.
나 원하지 않은 건데, 이거.
아. <laughs>
아,
번개야, 저 보트나 타자. 저기 하나 둥둥 떠 있잖아.
어,
못
저거?
진짜 시, 시야.
본 거야?
아니, 봤어. 잠깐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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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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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
어, 어.
그걸 알려주시면 어떡해.
왜 이- 아니, 나도 하려 했어.
아니, 더 오래 가야, 더 오래 가야지.
나도 알려주, 알려고 했어. 어차피 저기도 있었어.
아,
어? 에버모어?
이걸 따개비에 따개비를?
어?
따개비를 뒤치기 한다.
에버모어?
어,
<laughs>
나는 여기서 살아야지.
야, 범규, 그 보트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옆으로 살짝 해서 보트 뒤에 숨어봐.
그럴까? 이렇게 숨을까? 아무도 못 보지 않을까?
아니, 보트를 돌리라고.
그 위에서 쏘기 딱 좋은데, 지금.
아,
보트를 돌려서 못 돌리죠?
<laughs>
아, 기다려. 돌릴 수 있어.
위에 애들이 없나? 위에 애들 있기 딱 좋은데.
하.
어?
너무 빡 붙이지 말고.
어, 멋있다.
그거 어떻게, 어떻게 가려고. 어, 된 거 같기도.
그냥 살아. 근데 총 어떻게 쏠 거야?
저요? 안 쏠 건데요?
어? <laughs> 아, 총 쏠 땐 타면 되겠네.
에버모어입니다. 리얼로 위에서 소리 들리.
맨 위에는 봐봐. 쏜다. 쏠만한데? <laughs> 쏘기 짱 좋은데. 오, 위에 싸운다. 야, 여기 언덕 탈 수 있냐?
일 인칭으로, 일 인칭으로 봐, 범규야. 일 인칭으로.
이 언덕이요?
언덕 탈 수 있나?
타볼까요?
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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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못타, 못타. <laughs> 발 디딜 데가 없어.
안 됩니다.
어.
어?
그 다음.
범규야, 이제 정든 보트를 버려줄 때가 온 것 같아.
저기까진 가버릴 거야.
오른쪽 총소리 들리는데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총소리 들려.
이게 버그인가? 사운드. 근데 오른쪽에서 쏠 데가 없잖아.
내가 이어폰을 반대로 꼈나? 아닌데 그거
어, 이거 리스폰이면은 일로 상륙 안 했겠다. 리스폰인가? 리스폰 아닌가 모르겠네. 어, 어, 저기 뛴다. 바다에, 바위에. 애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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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니,
원맨?
애니요?
원맨, 원맨.
어, 애니.
아니 다른 데로 갈아타서?
애니 살짝 슬쩍 봐봐.
음, 저기, 저 버기, 버기인가요, 저거?
저기래. 유, 유에이지 있다. 유에이지 있다. 유에이지 한 대.
응, 저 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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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.
저기 유에이지 옆에.
그 오른쪽 바위, 그
옆에, 옆에,
유이지 안 보여.
오른쪽 바위, 그
옆에, 옆에.
잠시만요.
오른쪽 바위, 그 오른쪽 바위. 어,
옆에, 옆에.
아, 네.
어, 어, 어.
어. 와우.
와우, 안 맞았어. 계속 위에를 쏘는 거야. 아, 또 안 맞았어.
그냥 제대로 쏴.
쉬프트 누르고
쟤도 모르나.
범규한테 훈수 두지 마세요.
아니, 그냥 위에 쏴.
네? 그냥, 그냥 제대로 쏠까요?
어.
<laughs> 진짜.
그래, 그래, 좋다.
쏴.
잠시만요.
<laughs> 어, 아, 제가 잡았잖아.
아, 안 돼!
아, 야, 숨어, 그냥. 어, 어, 어.
쟤도 잡을 수 있어.
아, <laughs> 답답해.
안 돼!
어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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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급이다.
왜 이렇게 안 맞아?
보급에 보트 있다. 저기 보급에 보트 있는 것 같아.
왜 이렇게 안 맞냐? 안 쏴, 안 쏴. 나 카고팔 너무 어려운 것이냐.
이 보급에 보트, 오, 오, 오.
오!
저기 보트, 보트 타고 가는 것 같은데? 하나? 아닌가? 보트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?
그래요? 좀 살릴까요? 난 너무 쫄보인데?
아니, 마음대로 해. 마음대로 해.
아니, 나 지금 카고팔도 너무 극혐이잖아.
보급이 있어. <laughs> 저기 아직도 애들 남아있냐?
왜 이렇게 안 맞는 거냐?
그럼 연습이라도 해. 쟤들 상대로.
그래, 그래야겠다.
어, 없다.
없어.
없는데요?
<laughs> 연습 상대 사라졌다.
저 바위, 저기 있는데요, 근데.
어, 저기, 어, 어, 어. 근데 저거는 좀.
저거 난이도 너무 상인데? 아까 여기도 못 맞췄는데 저길 맞출 수 있어.
야, 이거 근데 물 반쯤 담그고 쏘는 거야? 몸을?
네.
존나 신기하다. <laughs> 존나 신기하다.
<laughs>
어, 어.
저거
가만히 있어. 아.
안, 안 돼, 안 돼. 권범규는 답이 없어. 이러니까 저격이 이십팔 점 일 미터 나오지.
<laughs> 이번에 갱신할 수 있었는데.
아, 아깝다.
저 차라도 맞추면 갱신이에요?
아, 왜 계속 오른쪽으로 들리지? 이거 왼쪽인가? 그럼 반대인가?
오른쪽인데? 아무리 들어도 오른쪽인데?
그러면은 저 언덕이지. 어?
오.
와이씨, 권범규, 씨.
이건 너가 잡아야 돼.
실화냐?
차근차근히. 어?
왜 안 맞는 거야?
숙였다.
아,
수였고?
아니야, 쟤 어차피 들어와야 돼. 들어오면 잡아.
올라와, 올라와야 되니까.
어. 들어올 때쯤에 재고 있다가 잡아. 쟤 혼잔가 봐.
어디 있나요, 쟤?
아, 너무 나오지 말고, 너무 나오지 말고.
저기, 저기, 저기 위에, 저기, 떠, 떠다니자. 떠다니자.
딱 네 쏠기 좋을 때.
나왔다, 나왔다.
어.
나왔다. 쏘자, 쏘자.
응?
안 쏴?
공개?
공개?
네?
<laughs> 안 써?
아니, 아니, 저 갑자기 인터넷이 끊겨가지고 이게 뭔 일이야?
권범규 존나 극혐.
나왔다, 나왔다, 이제.
극혐 새끼 대답 없는 새끼.
<laughs> 아, 쟤도 몰라, 근데 어떻게 된 게?
<laughs>
<laughs> 쟤도 몰라, 어떻게 된 게? 진짜?
아야.
와, 와, 어, 어.
어, 이제 왔다. 아, 이제 왔다. 어, 오, 물대전.
와, 서로서로 극혐이네.
이게
물개대전.
서로서로 서로서로 극혐이다.
뭐하냐?
아, 왜 도망가?
그냥 나 여기서 죽.
아니, 니가 몇 발 마셨는데 왜 도망가?
야, 제가 땅, 제가 땅 밟으면 안 돼. 제가 땅
싸.
근데 저
차근차근히.
나도 총알이 없잖아.
카고팔로 해, 카고팔로 해.
카고팔로 해. 어, 아니야, 아니야.
와.
와.
차근차근히. 어, 야, 지금, 지금! <laughs> 지금!
아니 왜 안 맞는 거야? 나는 왜 쏴도 안 맞는 거니?
<laughs>
왜 쏴도 안 맞는 거니?
안 돼.
안 돼. 안 돼.
안 돼.
이십 초 남았다, 이십 초, 이십 초.
아, 쟤 죽여야 된다고.
쟤, 쟤 죽여야 돼. 아니, 왜?
아, 왜?
오, 뭐야.
아,
안 나가, 안 나가, 안 나가.
미치겠네. 온다, 죽이러 온다. <laughs> 죽이러 온다.
안 나가, 안 나가, 안 나가.
삼 초 남았다.
아, 안 돼.
아, 진짜?
빨리 들어가.
나 근데 총알이 없어, 이제.
한 발도 없어?
한 발도 없습니다.
카고팔도 없어?
장전해야 돼요, 카구팔을.
아휴, 그래?
죽을련다.
아이, 뭐해, 야, 야, 가서 주먹으로라도 좀 때려봐.
어, 쟤 올라간다.
그럴까?
어, 보기.
어?
야, 쟤만 잡아, 쟤만 잡아.
그래. 어, 야, 지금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제발, 제발.
시프트, 시프트, 제발.
제발. 안 돼! 아, 왜 안 맞는 거야?
아깝다. 구상, 구상. 구상은 또 많아.
권범규 아직 죽지 않았다.
<laughs> 살았다. 뛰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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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<laughs> 어디가?
와, 야, 파테, 파테, 어디가, 어디.
어디로 뛰어, 어디로 뛰어, 어디로 뛰어.
저기 맞추, 맞히잖아. 저쪽에.
아, 왜 출발했어?
맞추잖아, 저기서.